누나 잘 지냈어?
<laughs>
누나 뭐 그대로네.
얘 똑같아.
나 뭐 똑같지 뭐.
<laughs>
야, 이거 그 우리 집 차 색깔 아니야.
그치, 골프 그거 에디션. 사고 나면 인수.
사고 나면 5억 인수.
오케이. 한 바퀴 let's go 리뷰.
나 타봐도 돼?
누나도 사고 나면
사장님
아니, 난 여기.
누나는 1억 빼줄게.
1억 빼줘.
누나는 4억.
같이 타면 반반이냐? 오케이.
같이 사면 반반.
<laughs> 한 바퀴 타고 올게요 오늘. 야, 감사합니다. 야, 람보르기니 우라칸.
앞에 조심하고.
예.
아, 그리고 알려줄게.
응.
시동 걸어봐봐 일단.
이거 기어잖아 그냥.
기어고 그만 A 들어갔잖아.
오토.
후진할 때는 이거 올리면 되고 파킹은 P고. 근데 이게 있어. 지금 서스가 앞에가 올릴 수 있거든. 에어서스 60 지나면 자동으로 내려가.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면 다시 올라가. 그러면 올라가면 저 노란색 표시 보이지? 저게 지금 서스 높은 상태야.
서스펜션.
많이 낮으니까 앞에 조심하고.
지금은 저거는 드라이브 1단 들어간 거고, 후진은 요거고, 드라이브 요거고.
파킹은 이게 P 있고.
패들만 써야 돼? 아니면 오토야?
오토야, 오토.
오토. 오케이.
그리고 매뉴얼로 하고 싶으면 M 하는데 네가 매뉴얼은 빡셀 거야 아마.
오케이.
아, 오늘 람보르기니 안 그래도 팔라고 그랬는데 팔 수 있겠네, 한준이한테.
<laughs> 아, 슬립.
리스 승계.
오케이. 빨리 차에 타보셔요.
와, 이거 되게 낫다.
뭐가 다 깜빡이도 복잡하고 뭐가 없어. 이거 수동이고요, 차장님.
어머, 아, 이게 경량화를 위해서. 좋게 말하면 다 경량화.
경량화 위해서. 예. 다 좋게 얘기하면 경량화인데 서스펜션 낮췄고.
네. 와.
아, 또 친구가 또 키를 또 줘가지고 감사합니다 또.
잘 나가는.
예. 그 키를 또 주면, 앞에 M4가 있는데 잠깐만요.
네, 네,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. 와, M4가 SUV예요.
M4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이거? M4가 배기가 지금 우리 본네트가 밑에 깔려 있는 것 같아.
와, 대박이다.
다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다 진짜. 아, 근데 이게 장난 아니야. 사장님, 황소. 좀 즐겨볼게요. 뭐야, 뭐야.
오. 와, 이거 무슨, 여기 컵홀더.
야,
오.
다르다.
아. 아니, 그냥
High performance car잖아요, 말 그대로 이거는.
5억이다 생각해서 지금 달라 보이는 거예요.
아, 근데 저 그러면 성능도 한번 같이 한번 좀 느껴볼게요.
네.
이제 여기 스트라다라고 써 있고, 스포츠. <gasps> 황소 울음소리.
와.
일반, 스포츠, 코르사.
근데 여기 위치에 있는 거 좋네요.
그렇게 바로 핸들에서 이걸로 가볼게요.
어, 어.
스포츠.
무서워. 돌까봐 무서워. 오, 좋네.
오, 좋네. <laughs> 아, 깜빡이 켜는 거 완전 다르다.
어려워요?
매우 어려워요.
어. 아니, 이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
아, 이거 돈 있으면 타야 되네. <laughs> 있으면 타야 돼, 이거.
와, 이거 코르사 모드는 서킷 주행 전용 드라이브 모드라는데요?
예. 오케이, 그럼 코르사 모드로 가겠습니다.
네,
<laughs> 서킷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
서킷, 아, 코르사가 이탈리아어로 경주라는 뜻이래요.
헐. 코르사 켰어요. <laughs> 아, 깜빡이가 되게 저기 익숙하지 않아서. 오. 야.
사운드 장난 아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운전의 재미는 BMW의 그 M의 느낌보다도 또 다른 느낌이 있어요.
네.
이게, 아, BMW가 진짜 대단하다는 걸 다시 한번. 아, 나 지금. 아. 오. 황소 울음소리.
우와.
<laughs>
어,
와. <laughs> 어떠세요?
좋네.
좋아. 와, 이렇게 낮은 차인데 의외로 승차감이 나쁘지가 않아.
야,
야, 코르사 모드였어요, 계속.
그러니까.
스포츠 모드로 바꿨고요.
네.
야, 이거는 안 돼. M5가 솔직히 난 더 강력해.
M5의 그 속도가
어, 그 느낌이 안 나.
맞아요. 이 쏠림이 느낌이 M5 쏠림이 더 센 것 같아.
어, 네, 더 세. 훨씬 세요. 근데 이거는 이 소리가 압도적이야. 소리는 진짜, 와, 이거는 사운드로 타는 차네.
사운드.
와, 근데 이 소리 너무 좋네요.
아, 소리 너무 좋아.
오,
이제 일반 컴포트예요. 근데 얘는 스포츠 넣어야겠다. 이런 차인데
어, 넣어야 돼. 그치. 이걸
사운드 보여줘야지. 이런 차로 들려드려야지.
들려줘야죠. 아,
진짜 황소 이 그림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.
응, 와,
야, 람보 이렇게 타는 게 맞죠? 이렇게 타야지. 호르사 모드를 지금 AI를 통해서 물어봤는데, 챗GPT를 물어봤는데 이제 서킷 용이었었는데 지금 탔어요.
GPT로. 서킷용.
제가 지금 람보르기니 저는 제 인생에 처음 우라칸 타보고, 요게 우라칸이에요.
응,
우루스 타보고 우라칸 처음이에요.
응,
우루스 손님이 한번 태워줘가지고, 브라더가 태워줘가지고 타봤는데, 요 낮은 차는 사실 처음인데
네, 네. 와, 이거 타다가 3 시리즈 타면 약간 SAB 타는 느낌일 것 같고. <laughs> 지금 아까 시선이 X3 손잡이여서 깜짝 놀랐고 M4가 막 더 SUV가 네,
M4 129가 본네트 밑 129 봤을 때 밑에 있더라고.
진짜 낮긴 낮네. 이게 깔려가는 재미와 그 사운드는 장난 아니다.
진짜 재밌는 차네.
그리고 사방팔방이 다 알칸타라야.
이거 다 수동이에요, 차님. 이거까지.
와, 그러니까.
이것도 돌리는 거예요, 지금.
아, 돌리는 것도.
네. 카본 시트인데 진짜 와. 돌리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좀 힘들게 하고 있지만, 그게 뭐 필요합니까?
그치.
황소 한 마리 타고 이렇게 달리는, 요건 비슷한데 BMW M이랑 오렌지로 돼 있지만 우리는 레드로 돼 있습니다.
어, M, K, 레드로.
예.
네.
알칸타라 핸들로 그립감도 좋아요. 만져보세요. 잡아보세요.
어,
얇아서 좋고 D컷 핸들 들어가 있고.
좋네. 어, 완전 좋다.
예.
어, 에어컨 차 너무 덥다.
찜, 찜통인데?
그래서 로우로 하는 거야. 이게 열이 그리고 차에서 엔진이 가까운 데 붙어 있으니까.
예, 열이, 와, 엔진 열이 그냥 <laughs> 진짜 산증막 같아.
예. 그래서 에어컨이 크게 세게 틀어놨구나.
에어컨을 세게, 예, 에어컨, 이건 오토가 이게 안 돼요.
오토 하면 안 되는구나.
예. 그냥 무조건 저거로.
그렇게 하는 게 맞네요.
아, 이유가 있었네. 어후, 더워.
아, 색깔 근데 너무 멋있다.
예.
오렌지로 wrapping해야겠다, 나도.
오렌지, 오렌지.
<laughs> 뭐 벨트 오렌지.
나도 벨트만 좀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네.
<laughs> 근데 코르사무로 아니면 안 되겠습니다.
어, 그쵸. 음. <laughs>
근데 이 차 시승해보고 싶지 않아요.
왜요?
어디서 해봐요?
시승. 아, 당연히 못하죠.
어디서 타봐 이거를.
예.
또 친구가 또 이한준을 믿으니까, 믿고 뭐 인수 가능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.
아, 그쵸. 믿죠.
<laughs> 그 능력 보고 또 빌려주는 거다 보니까.
아,
네, 뭐 아직 뭐 안전하게 다시 잘 돌아왔습니다.
네.
너무 재밌게 타봤고.
무사 귀환입니다. 걱정하고 있을 텐데, 지금 전시장에서.
예. 오.
아, 소리 너무 좋다. 야,
근데 저는 이제 M 전국 판매 1등 직원으로서 진짜 M이 가성비가 미쳤구나.
응. 오, M이 미쳤어. 너, 그러니까, 어우, M의 그 가속할 때 그 느낌은, 어, M이 더,
<laughs> M이 더 재밌어요. 재미가, 와, 그 재미를 M이
그쵸.
미쳤다라는 거죠, 그냥.
아,
오케이. 여기까지. 오!
아우토스 안 펴졌는데?
높아서 안 되고, 요걸 올린 다음에 서스펜션 올리고, 올리는 게 있어서 아까 친구처럼 창문, 예, 이 서스 지금 올렸습니다.
아, 서스펜션. 네. 이거 창문 열고, 이게 서스 아니에요, 이거? 네, 이게 서스, 네. 어,
깜빡이가 이게 난 진짜,
깜빡이, 우리니까, 아니, 연중과장이니까 찾았죠. 이거 깜빡이 어떻게 찾아.
이거 깜빡이 원래 여기 있는 게 맞아요. 제가 운전하면서 계속 지금 못 달리겠더라고, 깜빡이 키면서.
음, 어색하니까. 근데 뭐 익숙해지면은 뭐,
예. 익숙해지면 되겠는데 이걸 익숙하게 만들려면은 인생이 변해야 됩니다.
사야죠. 어.
부자가 돼야 돼요. <laughs>
아, 근데 우리 카메라 화질 정말 좋네.
정말 예술인 건 이거.
BMW 카메라 화질이 말도 못하게 좋아.
맞아요.
네.
파킹은 여기 있고요.
예. 이런, 뭐, 멋있네요.
사이드에 있고. <laughs> 멋있어.
이거, 그냥 뭐지?
시동 걸 때는 여기 올려가지고.
어, <gasps> 우와, 로켓 발사하는 것 같아.
예,
<laughs> 맞죠?
이렇게 해서 차님 람보르기니 시승 한번 해봤습니다. 앞에서 한번 차 한번 볼게요.
네, 네.
다시 한번 디자인. 야, 근데 진짜 멋있는 차네요.
이렇게.
아, 나왔어, 나왔어.
네, 맞습니다.
디자인 너무 이쁘죠?
디자인은 뭐.
뒤에 봐봐요, 뒤에. LP 640-2
와, 배기구랑 장난 아니다. <gasps> 여기 봐요.
카본 엔진룸.
이런 거. 오, 뜨거.
이러니 차가 덥지.
<gasps> 와, 그러니까.
와, 뜨거. 그래서 잘 타봤습니다, 차장님.
네, 잘 타봤습니다.
재밌었어요?
아, 재밌었어요?
근데 재미는 M5 탔을 때 그 재미 때문에 이런 고성능차 타보면은 약간 재미를 좀 이렇게 확 느끼지는
어. 어.
아, 친구 안 되겠네.
못할 것 같아.
차가 깨끗해.
<laughs>
나왔어? 아, 내심 바라고 있었는데.
야, 전혀 슬립이 없던데?
어.
너무 좋던데?
내심 바라고 있어.
<laughs> 아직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. 예.
검수 중.
<laughs> 검수 중. 인수를 하냐 안 하냐? 왜?
아, 없다.
없어, 없어.
타이어만 좀 한 0.01mm 정도 갈았고.
기름 2만원어치 잘 썼고요.
기름 썼고요.
예.
네.
2만 원 내놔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깜빡이나 진짜 불편하더라.
야, 깜빡이가.
그 F1 방식 깜빡이.
맞아?
아, F1.
F1 방식.
저는 뭐냐?
재밌었다, 재밌었어.
일단 간다. 누나 다음에 또 봐.
안녕.
그래, 이거 하러 온 거니까 <laughs> 잘 가고. 그래, 갈 때 좀 멋있게 해서 가, 그 대신. 야, 코르사 모드로 타니 너? 나는 코르사로 탔는데 아까네.
어?
코르사로 탔어.
나는 그냥 조용히 그냥
너 아까 올 때는 코르사로 왔었지?
아니.
아까 엄청 시끄럽더라. 스포츠?
갈게. 누나 다음에 봐.
응. 그래도 참 고마운 친구예요.
네, 찍으라고.
예, 시승하라고 와주고. 좀만 오셔, 좀만. 야! <laughs> 야, 가, 빨리. 아, 저거 지금 실수로 저런 거예요.
어. 아, 실수로?
저거 잘못, 예.
잘못 눌른 거야?
저거 N단에서, 예.
할 줄 모르는 거네.
예, 할 줄 몰라요, 제가 지금. 저도 안 한 실수를 지금 여기서 했는데.
주인을 잘못 만났다.
<laughs> 신고당하는 거 아니겠죠? 새로운 또 경험을 해봤어요.
네.
그래도 저는 M을 진짜 좋아하는 입장에서 차님도 저 때문에 M 많이 타보고 했는데 이제 오늘은 람보르기니 탔어요.
아, 그쵸. 예.
다음엔 페라리인데 <laughs> 한 번씩 타보면은 느낌은 우리가 좀 더 BMW에 또
예. 아, 그치. 예. 어. 아니, 아, BM이 확실히 더 좋구나를 느낄 수밖에 없는 시승이었고, 어.
BMW 시승기가 만들어져요, 계속. 근데 BM의 스포츠성이 달린 M 모터, 아까 M4도 있었고 그랬었지만 앞에 그거 탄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어. 예. 그러니까.
진짜 상쾌한 느낌은 BMW 느낌이 훨씬 좋은 것 같아.
어. 어. 훨씬. 어.
저거는 돈 엄청나게 많이 벌어야지만 탈 수 있는 차긴 한데, 우리가 차를 좋아한다?
어. 응, 그치.
그리고 적당한 돈으로 유지비와 금액 적당하게 타고 싶다? 그럼 BMW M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.
응. 응.
더욱더 더욱더 BMW의 애착을 더 갖게 되는 시승기였어요.
소리가 나. 응. BM이, 네, 맞습니다.
대박이었죠. 네.
네.
<laughs> 람보르기니.
아무렇지도 않아.
근데 M5 탔을 때 그때 퍼스트 에디션 타고 왔을 때 어땠어요?
그거랑은, 그거는 진짜 안드로메다로 갔는데 얘는 그냥, 아무렇지도 않아.
와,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. M에 우리가 M 시승했을 때 그 기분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 분명히 있었고, 분명히 너무 좋은 차고 너무 재밌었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아, M이 정말 이거였다.
그냥, 네, 달라요. 네, 달라져. 네.
짱이었다.
가성비 짱이구나.
<laughs> 짱이다. 굳히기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굳히기 영상 제대로.
굳히기. 다음에 이제 페라리로.
그래도 친구 우리 고맙고, 정말 저랑 친한 친구잖아요.
네,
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<laughs> 성공한 친구가 좀 많긴 한데, 예, 저기 또 와가지고 또 고맙게 자기 바깥에 뜨거운데 기다려줬고 한 10분 정도 시승해봤는데 너무 잘 타봤어요.
그쵸. 고등학교 친구가 참 많이 성공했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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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다시 우리는 BMW로 들어갑니다.
네, BMW 우리 이 집 한 거 아니고요.
<laughs> 우리는 진짜 좋아요, BMW가.
네, 저희 타보기만 한 겁니다.
예.
네.